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멤버십 회원이신 김인수님이 소중한 Super Thanks 후원을 보내주셨는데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제 나스닥 시황과 개별 기업 소식 몇 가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작 전에 멤버십 회원분들께 공지사항 하나 전해드리자면요. 저는 오늘 밤 열 시 사십 분에서 열한 시 사이에 멤버십 게시물을 올리면서 새롭게 매수할 만한 게 있다면 바로 매수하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와 장중시장 분석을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나스닥 증시는 또 상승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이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어제 나온 경제지표로는 컨퍼런스 보드에서 발표한 삼월 소비자 심리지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안 좋게 나왔어요. 경기 확장과 위축을 가르는 기준점인 백을 하회하고 전월 수치와 비교해도 큰 폭으로 하락한 구십이 점 구가 나오면서 시장에 다시 한번 경기에 대한 불확실성이 퍼지고 증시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관세 정책 때문에 이렇게 안 좋게 나올 게 충분히 예상됐던 부분이 있었고, 또 연준 의장 파월도 소프트 데이터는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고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확실하게 언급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증시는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개별 기업 소식 몇 가지 전해드리자면요. 일단 테슬라가 전날에 이어 어제도 또 크게 상승했습니다. 우선 중국 내에서의 지난주 판매량이 만 칠천사백 대가 나오면서 이월 말부터 시작된 테슬라의 판매량 회복세가 갈수록 더 좋아지고 있다는 게 다시 한번 입증된 부분이 있었고요. 또 테슬라 투자하면 유명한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캐시우드가 테슬라 투자를 두 배로 늘리고 있고 목표 주가를 무려 이천육백 달러를 제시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투자자들의 매수세를 더욱 불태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애플과 엔비디아 소식도 전해드리자면요. 애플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기 위해 약 십억 달러 규모의 엔비디아 지비 삼백을 주문할 것 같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애플과 엔비디아가 예전에 몇 번 일이 있어서 사이가 되게 안 좋거든요. 그래서 애플이 엔비디아의 제품을 사는 일은 절대 없을 줄 알았는데 엔비디아의 칩 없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데 한계를 느낀 것 같습니다. 애플은 자존심이 워낙 세서 정말 웬만하면 그냥 자체 칩으로 해결을 하려고 했을 텐데 그게 쉽지 않았던 것 같고요. 아무튼 이번 기회에 애플이라는 세계 최고의 기업을 고객사로 두게 되면 엔비디아에는 엄청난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는 알파벳 구글도 좋게 상승했는데요. 호재가 꽤 많이 전해졌습니다. 우선 제미나이 이 점 오 출시를 발표했고요. 또 인도 정부가 일명 구글세라고 불리는 디지털 서비스세 폐지를 추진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거예요. 이번에 트럼프가 인도에도 상호관세를 부과할 거라고 강하게 언급을 하니까 인도 정부가 어떻게든 잘 보이고 싶어서 이러한 조치를 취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구글의 자율주행 서비스인 웨이모가 내년에 워싱턴에 투입될 거라는 소식까지 전해지며 상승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하지만 어제 반도체 섹터는 하락으로 마감했는데요. 중국의 대표 기업 알리바바의 씨이오 조셉 차이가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투자가 너무 과하다면서 중국에서는 훨씬 적은 비용으로 의미 있는 성과를 내고 있다고 발언을 한 것에 안 좋게 영향을 받았습니다. 네, 그럼 어제 시황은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예상은 했지만 이번 주는 정말 순조롭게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특히 관세 이슈 관련해서 유럽, 캐나다, 중국, 인도 같은 주요 국가들이 미국에 잘 보이려고 애를 쓰고 항복하는 액션을 취하는 걸 보면 그동안 트럼프의 정책에 대해 가타부타 말이 많았지만 결국 미국 입장에선 트럼프가 옳았다는 방향으로 잘 흘러가고 있네요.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우리들 입장에서도 당연히 좋은 부분이고요. 네, 아무튼 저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밤 열 시 사십 분에서 열한 시 사이에 멤버십 게시물을 올리면서 새롭게 매수할 만한 게 있다면 바로 매수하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와 장중시장 분석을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은 오늘 밤에 미국장 시작하면 그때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